MBC 건축박람회가 지난 28일 서울 무역전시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건축 인테리어 자재부터 전원주택과 펜션, 조명 등에 이르기까지 2010년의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홈 인테리어에서 창의 역할이 커지면서 커튼 선택이 중요해졌습니다. 소재와 트렌드, 연령 등을 고려한 공간에 꼭 맞는 커튼은 인테리어뿐 아니라 집안 분위기까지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최근 병의원 공간에는 개성이 필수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감성 인테리어를 바탕으로 한 고객 중심의 메디컬 공간이 새로운 병원 디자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간의 흔적이 묻어나는 빈티지 소품은 꾸준한 인기 아이템입니다. 전 세계의 독특한 빈티지 제품을 만날 수 있는 신사동의 한 빈티지 전문숍에는 빈티지 감성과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건강한 공간을 만드는 신개념 자재로 광촉매, 산소촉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코팅 마감되어서 어떤 공간이든 적용이 가능하고 유해물질 분해 기능이 탁월한 것이 장점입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보라입니다. 2월 첫 번째 KIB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MBC 건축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올해 최고의 화두인 에코 인테리어의 흐름이 반영된 건축자재와 인테리어 아이템들이 특히 눈길을 끌었는데요. 올 들어 처음 열리는 대규모 전시회라 업계의 관심도 남달랐습니다. 이진희 기자입니다.
동아전람이 주관하는 제23회 MBC 건축박람회가 지난 28일 서울 학여울역 부근 세택에서 개최됐습니다. 친환경 건축자재와 주거공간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번 박람회는 총 330여 업체가 참가해 건축자재, 인테리어 리노베이션 등과 관련된 3천여 아이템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사이버 건축박람회와 병행해 열리고 있어 관람에 편의를 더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게 신재생에너지가 떠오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다른 분들한테 좀 알리고자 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자연 에너지를 이용해서 가로등 켤 수 있는 이런 제품이 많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관람객분들이 많이 좋아하십니다.
친환경과 저에너지가 올해 주택건축과 인테리어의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다양한 친환경 제품들이 선보여졌는데요. 건축기술의 태양에너지를 활용한 에너지 하우스관과 환경 친화적인 유비쿼터스 기술 제품들이 많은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 밖에도 디자인과 편의성을 두루 갖춘 아이디어 상품들도 대거 선보여졌는데요. 다양한 상품 전시로 내 집 꾸미기에 유익한 정보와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매해 할 때마다 이 건축 박람회에 오는데 이번에 오니까 새롭고 좋은 그 과학적 또 이 설계상 또 이 인테리어상 좋은 발전이 있고 앞으로는 뭐 지진 대비한 이 내진 설계라든지 또 과학적 이 주택들이 나오면은 생활에 편리한 문화 수준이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친환경 저에너지가 건축과 인테리어 시장 전반의 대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 2010년. 에코 인테리어라는 트렌드로 끊겼던 수요자들의 발길을 불러 모으겠다는 건설업계의 움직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창의 표정이 달라지면 집안 분위기도 확 바뀝니다. 비교적 쉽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커튼 선택이 그래서 중요한 건데요. 최근에는 소재와 연령, 스타일에 따라 더욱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인테리어를 빛내주는 커튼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창이 집안 분위기를 좌우하는 메인 아이템으로 인식되면서 창을 돋보이게 하는 커튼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에코 인테리어가 유행하고 있는 최근에는 자연 소재를 활용한 천연 커튼이 인기인데요. 칠기나 닥나무, 완초, 갈대 등 자연에서 얻은 재료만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쉐이드로도 활용하면 좋지만 거실에 대리석으로 요즘에는 아트 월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부분에도 이런 자연 소재를 아트 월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한결 좀 부드럽고 내추럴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지친 도시인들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커튼에 같이 접목시켜서 연출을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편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실내를 좀 더 따뜻하게 연출할 수 있는 두터운 느낌의 벨벳 소재가 어울리는데요. 50, 60대에게 인기 만점인 이 제품은 골드 컬러의 실크 자수와 고급스런 실크 벨벳을 사용해 클래식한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벨벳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실크 무지로 연출하면 좋은데요. 모던하고 세련된 멋을 추구하는 40, 50대에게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의 린넨과 비스코스 소재의 커튼이 인기입니다.
패턴이 굉장히 큼직하면서 다크한 브라운 컬러와 화려한 실버 컬러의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모던하게 연출하실 공간에는 이 소재를 많이 선호하시고, 이제 상단에는 저희가 실크로 배색을 내서 깔끔하게 녹임 처리를 해서 들어갔고요.
이렇게 소재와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커튼. 커튼만 잘 선택해도 창뿐만 아니라 집안 분위기까지 한층 달라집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최근 병원은 문화공간 못지않게 세련된 감성이 요구되는 공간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한 병의원 인테리어 전문 회사는 전통적인 느낌과 현대적 분위기를 조화시킨 디자인을 바탕으로 고객들을 위한 감성 메디컬 공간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많은 병의원들이 환자 진료만을 위한 병원이 아닌 고객 중심적인 병원으로서의 변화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한의원도 이러한 현대 고객의 성향이 적극 반영된 인테리어들을 선보이며 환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 병의원 전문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한의원의 전통적이고 자연적인 느낌을 그대로 살리는 디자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독특한 포인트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새로운 의료 공간 인테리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살아있는 디자인을 하자는 그런 모토입니다. 어떤 공간의 기능이나 그다음에 생활의 편리함이나 그런 거에서 벗어난다면은 그건 결국 죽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필요하고 기능에 맞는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것을 주 컨셉으로 해서 열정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의원의 경우 전통적인 가구를 없애고 현대적인 붙박이장으로 리모델링하는 곳이 많은데요. 이 업체에서는 의외로 현대적인 인테리어 양식 안에서도 전통 가구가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광진 한의원은 대표적인 사례로 현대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추구하면서 전통적인 인테리어를 함께 향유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는데요. 무조건 오래 묵은 것이라고 버리기보다는 새로운 분위기 안에서 재활용하는 이 업체만의 훌륭한 알뜰 아이디어가 독특한 공간을 탄생시켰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밝고 정갈한 분위기를 유지하되 벽면이나 전등 같은 곳에는 포인트를 주어 세련미를 더했는데요.
어떤 입구에서는 이제 갤러리나 그런 현대적인 느낌으로 풀어서 모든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미지를 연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와서는 한의원에 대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우리나라 전통 가구의 느낌을 좀 부여시켜주는 카운터를 하고 미팅 테이블을 마련해주면서 전체적으로는 마음을 심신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연출에 대해서 역점을 두었습니다.
주어진 공간의 활용을 극대화하고 경제적인 효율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 디자인이 바로 이 업체가 추구하는 병원 디자인의 철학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광진 한의원에서도 치료실, 약제실, 탕제실 등 한의원 특성에 맞춘 공간 구성이 가능하도록 했는데요. 여기에 효율적인 동선 배치로 편안한 진료가 되도록 배려했습니다.
공간이 효율적으로 활용되면서 늘 새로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한의원에서는 비만과 부인과를 많이 하는데 그 컨셉에 맞게 색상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바쁘게 움직이는 사회에서는 정신적 평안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필수적인데요. 이 업체에서는 병의원 인테리어의 핵심은 환자와 직원 모두가 편안하면서도 병원만의 개성을 잘 살려 디자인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심미성뿐만 아니라 기능성, 실용성 등도 충분히 만족시켜야 하는 병의원 인테리어. 이 업체에서는 거기에 감성까지 더한 인테리어를 선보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병원 인테리어 분야에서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사례로서 앞으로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사람의 손길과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물건들을 보고 있으면 공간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말을 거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눈이 즐겁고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빈티지 소품으로 가득한 신사동의 한 빈티지 전문숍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사동 도산공원 뒤쪽에는 독특하고 감각적인 디자인 제품으로 가득 찬 빈티지 전문숍이 있습니다. 좋은 집과 비싼 음식만이 호사가 아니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 숍은 작년에 신사동으로 확장 이전하면서 제품 구성이 더욱 다양해졌는데요. 매장이 넓어진 만큼 반듯하고 환한 느낌의 모던한 공간으로 꾸민 것이 눈에 띄는 변화입니다.
모던한 느낌에 어울리는 내추럴한 물건들을 많이 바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공간 자체를 블랙박스 같이 모던한 블랙으로 꾸며봤고요. 저희 요번에는 핸드메이드 조명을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수입을 새로 하고 있고, 이전보다 식기나 패브릭 종류가 더 많아졌고요. 국내에 아직 소개 안 된 소가구와 조명들이나 그런 소규모 랩들에서 많이 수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의 빈티지 소품과 위트 있는 디자인이 인상적인 이탈리아 셀레티의 소가구와 식기류는 특히 눈길을 끕니다. 100% 수공예로 만든 미국의 프라우드 메리 쿠션은 과테말라 부족 특유의 패턴을 개발한 건데요. 이 밖에 핸드메이드 특유의 섬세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미국의 세라믹 디자인 레빈 펄치, 일본 브랜드인 스튜디오엠의 깔끔한 도기 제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호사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물건이나 최신 트렌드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물건들이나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가구나 집안에 어울리는 물건들을 최대한 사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인테리어 샵으로는. 그래서 그런 걸 기준으로 저희가 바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낡고 오래된 진짜 빈티지를 구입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 리빙 샵. 직접 디자인한 가구와 소품까지 선보일 예정이어서 빈티지 매니아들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빛과 산소가 가득한 집, 생각만 해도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주식회사 글로벌 GNC의 광촉매, 산소촉매 마감 처리제는 첨단 나노 기술을 접목시킨 마감 코팅 자재로 이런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신개념 자재입니다. 이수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건강한 공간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주식회사 글로벌 GNC의 광촉매 산소촉매 마감 처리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첨단 나노기술을 바탕으로 바이오 세라믹을 접목시킨 신개념 마감 코팅 자재인데요. 광촉매는 빛을 흡수해 스스로 고에너지체가 되는 나노입자의 광반도체로 흡수된 빛을 통해 물을 수산기로 변화시킵니다. 광촉매를 도포한 공간은 산화 환원 반응이 활성화되면서 암모니아 가스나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가스 농도가 감소되고 곰팡이와 세균, 냄새 등은 제거되는데요.
그러니까 광촉매라 하면 저기 빛 광자를 써서 빛을 에너지원으로 해서 빛이 비쳤을 때 강력한 radical이 형성되고요. 그 전기 radical에 의해서 항균 기능이나 탈취 기능, 그 다음에 오염 방지 기능, 이 세 가지 기능이 나타나는데요.
산소촉매는 공기 중의 산소와 반응해 유해 화학물질을 분해시키는 차세대 신촉매입니다. 용액을 벽이나 가구에 도포하면 매우 강한 다공질의 무기폴리머 박막이 형성되는데요.
이제 산소촉매는 광촉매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연광이 비추지 않는 그런 상태나 그 다음에 가시광선이 없는 그런 경우 실내 공간, 좀 어두운 공간 그런 부분까지 적용 범위 자체가 굉장히 확대되고 그 성능 자체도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산소촉매는 항균 탈취 기능, 오염 방지 기능, 공기 정화 기능이 탁월해 쾌적하고 건강한 공간 연출이 필수적인 의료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데요.
저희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환자분들이 공사 냄새나 접착제 냄새로 불편을 겪으실까 봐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냄새도 없고 머리 아픈 것도 없고 너무 편하게 느끼셔서 저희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한편 글로벌 GNC는 산소촉매 제품의 편리성을 더욱 강화한 핸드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장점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친환경 자재 시장에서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이번 주 주요 단신입니다. 2010 세계 태양에너지 엑스포가 오는 3일 킨텍스에서 개최됩니다. 전년에 비해 약 3배 증대한 1,200여 부스 규모로 진행되며 주거용, 오피스용 태양에너지존, 태양에너지 생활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스타일전 가구 조명 은기 전시회가 오는 20일까지 한국국제교류재단 문화센터에서 진행됩니다. 20세기 스타 디자이너와 건축가 70여 명이 디자인한 가구와 조명, 주방용품 등을 선보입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상주 고랭지 포도 테마파크 조형물 제작 설치 사업 공모가 진행 중입니다. 상징 조형물 한 점에 대한 내용으로 제안서 접수는 1일과 2일 양일간 상주 고랭지 포도 클러스터 사업단 사무실에서 진행됩니다. 난간 디자인 아이디어 공모전의 마감이 오는 10일까지입니다. 펜스, 조형 난간, 차도용, 보도용 디자인 난간 등 실제 적용이 가능하고 자연 친화적이면서 창의적인 디자인안을 찾고 있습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시애틀 취미생활 박람회가 오는 3일부터, 오스트리아 주택박람회가 4일부터 개최됩니다. 벨기에 원예 인테리어 박람회는 7일부터, 스톡홀름 조명 가구 박람회는 9일부터 개최됩니다. 요즘 오후 햇살이 따뜻한 것이 날씨가 조금씩 풀리는 게 느껴지는데요. 오는 4일이 벌써 입춘이라고 합니다. 가벼운 산책으로 겨우내 움츠러 있던 몸과 마음을 깨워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